자, 일단 어제 이제 승패 라인업 올킬이었죠. 올킬이었다. 오늘도 일단 역시 도, 저, 더 좋은 적중 한번 또 보실 수 있도록 오늘도 일단 분석 내용들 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필라델피아와 일단 댈러스의 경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역시 약간 뭐, 트레, 어, 역시 돈치치의 이탈, 역시 이런 부분들. 물론 이제 돈치치가 최근에 부상으로 조금 빠져 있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댈러스 입장에서는 역시 약간 뭐 큰 그런 최근의 경기력과의 또 반영됐던 내용들은 없을 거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시즌 첫 맞대결입니다. 오늘 역시 일곱 개 팀들 가운데에서 양 팀들의 맞대결이 시즌 첫 맞대결을 보여주는 유일한 팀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필라 사이드로 배당 하락이 상당히 또 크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단 역시 필라델피아가 일단 최근에 일단 맥시와 우레 주니어가 상당히 좋은 활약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일단 상승세를 불러일으키는 기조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요. 일단 엠비드까지 역시 합류를 한다면은 일단 최근에 경기력을 훨씬 더 끌어올릴 수 있는 템포로 일단 동부, 동부 컨퍼런스 일단 역시 플옵 진출을 지금 노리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역시 뭐 최근에 이 연패, 뭐 덴버전의 어, 패배, 일단 보스턴전의 패배가 있긴 했지만은 일단 댈러스 역시도 최근에 경기력이 조금 좋지 못하죠. 어, 그런 가운데 있는데다가 일단 댈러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앤서니 데이비스가 합류를 하긴 했지만은 일단 아직까지 뛸 수가 없고 부상이고요. 그런 가운데 파웰과 일단 라이블리 결장, 게포드 혼자서로는 인사이드 제어가 또 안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엠비드에 대한 수비, 일단 또 야부셀레 엠비드 조합. 이게 원래 또 일단 제대로 조금 그려왔던 내용이죠. 솔직히 일단 야부셀레가 오 번 자리를 맡기에는 조금 사이즈 면에서는 조금, 어, 그렇게 큰, 큰 비중을 조금 못 보여줬던 내용들이 있는데요. 일단 원래 자리를 찾아갔다. 원래 프랑스 국대 시절 때도 일단 역시 고베어와 일단 웸바야마가 버티고 있을 때 역시 사 번을 맡았던 내용이었기 때문에요. 일단 이 경기 일단 시너지 이 멤버 구성이라면 솔직히 지금 현재 어, 솔직히 동부 삼 위권까지도 한번 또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전력이다. 이렇게 좀 보여지기 때문에 필라 사이드, 필라 사이드로의 공략 포인트 한번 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첫 맞대결 같은 경우는 역시 약간 좀 조심해야 될 필요도 있긴 하지만은 일단 댈러스가 기본적으로 원정 성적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일단 역시 필라델피아 사이드 한번 또 공략 포인트 두셔도 되겠고요. 이백이십칠 점 오 기준점, 이백이십칠 점 오 기준점에서는 기준점이 지금 이제 이 점이 올랐어요. 올랐지만 역시 오버 사이드, 오버 사이드로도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셔도 좋을 정도로 일단 일정 수준의 템포는 또 유지가 될 수 있다는 점. 최근에 일단 뭐 딘위디나 일단 어빙 쪽에서도 일단 득점력은 좋은 편입니다. 일단 둘 다 수비는 또 안 돼요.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오버도 좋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지. 아무튼 요렇게 일단 접근 포인트를 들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필라델피아 엠비드 어, 아시다시피 알고도 못 막아요. 어, 그런 내용들이 있다는 점, 일단 그런 부분들을 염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클리브랜드와 일단 보스턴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양 팀들의 맞대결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이제 일단 일 승 일 패입니다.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상당히 또 팽팽한 맞대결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일단 무엇보다 전부 다 일단 홈팀의 승리였어요. 일단 역시 보스턴 홈에서는 보스턴이 승리를 거뒀고, 클리브랜드 홈에서는 클리블이 또 승리를 거뒀던 모습들을 보여줬다. 근데 일단 그 점수대의 간극차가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역시 약간 동부, 역시 강팀들의 맞대결일 만큼 어, 일단 매경기 접전이었어요. 일단 역시 클블전에서는 일단 사 점 차, 클블 홈에서는 사 점 차, 보스턴 홈에서는 삼 점 차, 요렇게 약간 전부 다 일단 거뒀던 승리들이 신승으로 약간 치러졌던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요 경기도 일단 접전의 가능성을 조금 볼 수도 있는 내용이겠죠. 일단 두 팀 다 일단 최근에 하락세를 조금 극복하고 최근에 또 상승세로 전환하는 케이스를 좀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어, 일단 일정 수준 최근에 득점력도 또 올라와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일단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먼저 오버로 한번 공략 포인트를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백삼십육 점 오에서 이백삼십팔 점 오로 일단 기준점이 이 점에 올랐습니다만은 일단 두 팀들의 맞대결 최근의 행보라면은 역시 오버 사이드, 오버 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조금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렇지만 역시 일단 최근의 경기력을 또 따지고 봤을 때는 오히려 조금 클블 쪽에서 훨씬 더 긍정적인 요소들을 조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보스턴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최근 삼 연승을 조금 거두는 가운데 일단 경기력 지표들이 조금 약간 기복이 조금 있었던 경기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뉴올전에서도 상당히 또 고전을 했었고, 엠비드가 빠졌던 역시 필라델피아전에서도 일단 팔 점 차의 승리를 거두는 가운데 상당히 일단 역시 조금 뭐 경기력 자체가 일단 역시 브라운과 테이텀 쪽에서의 경기력들이 다소간에 아직까지 조금 불안 요소들을 조금 보여줬던 내용들이 좀 있단 말이야. 일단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요 경기는 제가 봤을 때 클블 사이드, 그래도 일단 클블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를 조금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웨이드나 요런 자원들이 좀 빠지는 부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클블이 아시다시피 보스턴보다는 훨씬 더 높이 경쟁력이 있는 팀이에요. 그래서 일단 요 경기는 클리브랜드 사이드와 오버 사이드 요렇게 공략 포인트 두시면 될 것 같고, 이 점 오 기준점에서는 어느 쪽으로 일단 조금 추천을 드리긴 조금 애매할 것 같습니다. 클블과 오버 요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브루클린과 휴스턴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일단 기준점의 변화가 좀 있네. 자, 일단 지금 이제 표 받으셨던 것들은 일단 어떻게 보면 약간 이 기준점의 변동사항들을 약간 체크를 못 해드린 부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요게 순식간에 변해. 어, 그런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단 역시 그 방향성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마인이면 마인, 프렌이면 프렌, 오버면 오버, 언더면 언더, 변화가 있더라도 그대로 일단 진행 포인트 어, 일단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인업 체크를 그대로 했기 때문에 기준점의 변화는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일단 이제 브루클린과 일단 휴스턴, 일단 역시 휴스턴 back-to-back 일정이죠. back-to-back 여파가 또 있을 수도 있는 경기입니다. 그런데다가 일단 역시 직전에 맞대결에서 일단 또 이월 이일날 맞대결을 펼쳤는데요. 삼 일 전이었어요. 그때는 일단 홈에서 휴스턴이 브루클린한테 일단 십이 점 차로 패배를 당했습니다. 홈에서, 어, 그랬던 내용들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상당히 또 충격적인 패배였죠. 그런데다가 일단 또 브루클린은 이제 그 경기 이후로 역시 휴식을 취하고 일단 역시 뭐 삼 일 만에 경기를 치른다면은 휴스턴 입장에서는 또 뉴욕 원정에서 또 패배를 당하고 오늘 경기를 또 치르는 경기야. 그러다 보니까 역시 약간 오늘 경기는 back-to-back 여파, 후유증들이 조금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그렇긴 한데요. 일단 최근에 샬럿전과 함께 휴스턴전에서 이 연승을 거두긴 했지만은 올 시즌 브루클린 같은 경우는 홈 경기가 더 안 좋아요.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원정 대비해서 일단 올 시즌 홈 경기에서의 기복들이 더 심하게 지금 펼쳐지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브루클린의 홈 경기력이 오히려 조금 기대치가 더 낮다는 점이지. 일단 오 승 십육 패, 오 승 십육 패를 기록하고 있고, 휴스턴이 물론 back-to-back 일정이긴 하지만은 일단 역시 뭐 직전 경기 때도 뭐 일단 또 나름 했던 뭐 조금 경기력들이 또 어떤 표출이 됐던 내용들이 좀 있었다. 일단 그, 어, 그 경기 때는 또 센군이 빠졌던 경기였었는데 오늘 또 일단 센군이 또 합류를 하는 경기라면은 일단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일단 휴스턴의 일단 역시 리벤지가 또 가능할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어, 일단 직전 맞대결 십이 점 차의 패배를 당했던 만큼 핸디가 약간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 경기는 일단 역시 핸디 사이드, 핸디 사이드로도 그래도 일단 한번 공략 포인트를 조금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역시 휴스턴, 지금의 브루클린의 전력은 솔직히 지금 현재 뭐 러셀을 제외하고 솔직히 약간 엔비에이 멤버 구성이라고 조금 보긴 좀 어렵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충분히 또 일단 휴스턴의 back-to-back 여파가 있지만은 브루클린의 홈 경기력이 훨씬 더 떨어져 있다는 점에서 휴스턴 사이드로 공략 포인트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이백십일 점 오로 일단 또 기준점의 변화가 또 있죠. 어떻게 보면 기준점이 삼 점이나 올랐어. 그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지만은 전 요 경기는 일단 오버도 한번 컨택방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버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도 좋아 보이고요. 일단 휴스턴 사이드로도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토론토와 일단 뉴욕 닉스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도 일단 back-to-back이에요. 뉴욕도 back-to-back 일정을 치르는데 일단 휴스턴과의 매치에서 어떻게 보면 일단 좋은 승리를 조금 거둬냈어. 최근 일단 뉴욕이 경기력이 또 나쁘지 않게 지금 표출이 되고 있다 보니까 역시 상승세를 다시 한번 조금 달려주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조금 주목할 부분인데요. 자, 일단 토론토가 어떻게 보면 일단 경기력들이 지금 폭발적으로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일단 패배를 당했던 경기들도 좀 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클리퍼스와의 또 홈 경기에서도 일단 또 칠 점 차의 승리를 거둬냈고, 뭐 일단 애틀란타전도 쓸어담고, 어떻게 보면 최근의 경기력이 상당히 일단 뭐 이 멤버 구성들이 이제 조금 밸런스를 좀 잡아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포이틀과 반스, 퀴클리 이 조합으로 어떻게 보면 일단 퀴클리 또 친정팀 상대로 했던 경기야, 그지? 어, 일단 상당히 또 시너지가 나고 있다는 점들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다. 물론 이제 시즌 맞대결 같은 경우는 일단 삼 전 전승, 뉴욕의 승리였어요. 전부 다 일단 뉴욕의 승리로 끝났던 내용이었었는데, 일단 최근의 경기력은 토론토, 지금 어떻게 보면 포틀랜드 못지않게 지금 현재 토론토가 서부에서는 포틀랜드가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다면은 지금 현재 동부에서는 토론토가 또 핫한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다는 점이지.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저는 역시 토론토 역배 가능성도 살짝 보고 있는 경기예요. 뉴욕 닉스 일단 back-to-back 일정, 물론 이제 어, back-to-back 경기 일단 후유증이 그렇게 없는 팀이긴 한데 기본적으로 일단 지금 현재로 일단 약간 어, 브런슨의 일단 경기력들이 최근에 약간 난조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도 일단 요 경기는 일단 토론토 역배나 프랜사이드 한번 공략 포인트 노려보실 수 있는 경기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 일단 요 경기 이백삼십일 점 오에서 기준점이 역시 조금 이 점이 깎였죠. 깎인 내용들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저는 요 경기도 일단 역시 다득점을 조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토론토가 무엇보다 최근에 상승세를 견인하는 데 있어가지고 물론 수비 밸런스도 조금 좋아졌던 모습들이 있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일단 득점력에서의 안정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야. 일단 큰 기복 없이 최근에 꾸준하게 득점력들을 조금 유지를 하고 있고 뉴욕이 약간 원정에서 수비가 조금 무너져요. 그래서 일단 요 경기는 저는 약간 오버사이드, 오버사이드로도 일단 좋은 접근이 될 것이다. 토론토 역배, 토론토 프렌 역시 오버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시카고 불스와 일단 마이애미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경기만큼 일단 승패 라인업은 살짝 좀 패스를 하고 싶어요. 일단 역시 뭐 일 차전 같은 경우는 뭐 백십이 대 구십일로 일단 역시 홈 마이애미가 승리를 거뒀던 경기이긴 한데요. 일단 지금 현재로 일단 이 양팀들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트레이드 루머부터 해서 약간, 어, 분위기가 조금 좋지 못합니다.
사월 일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조금 후유증들이 조금 있는 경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루머썰도 좀 많이 돌고 있고 여러 가지 팀 분위기가 조금 엉망인 상태에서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일단 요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조금, 어, 역시 약간 조금 고려 대상이 조금 되긴 좀 어렵다.
한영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승패 라인업, 어, 역시 조금 패스를 하세요. 승패 라인업은 조금 패스를 하시고 일단 일 차전 맞대결이 역시 조금 저득점이었던 내용들, 최근 일단 잭 라빈의 이탈로 역시 득점력의 반감들을 조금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점에서는 일단 요 경기는 언더사이드 이백이십구 점 오 기준점, 언더사이드로는 일단 공략 포인트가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읽기 싫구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기준점이 살짝 일 점이 올랐죠. 일 점이 올랐지만은 요 경기는 언더로, 언더로 공략 포인트를 또 노려보시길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승패 라인업 어느 쪽으로도 추천을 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경기야. 일단 최근에 팀 분위기가 둘 다 어수선해요. 일단 요 경기는 언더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클리퍼스와 일단 레이커스 엘에이 더비로 일단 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직전 맞대결, 직전 맞대결, 어, 요 경기 보자. 어, 기준점이 이백이십팔 점 오, 이백이십팔 점 오 그대로네. 어, 일단 아까 조금 잘못 올려드렸네요. 일단 요 경기는 언더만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클리퍼스와 일단 레이커스, 일단 직전 맞대결 같은 경우는 일 차전 역시 클리퍼스가 일단 백십육 대 백이로 역시 약간 십사 점 차의 승리를 거둬냈습니다.
자, 일단 이제 레이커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앤서니 데이비스가 이제 없어요. 앤서니 데이비스가 물론 이제 부상도 또 당했고, 일단 그런 이슈들을 조금 안고 있는 가운데서 일단 무엇보다 또 일단 레너드가 또 합류를 했다는 점은 무엇보다 일단 주목할 부분이죠. 일단 최근에 엘에이 레이커스도 물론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조금 외곽 슛도 상당히 또 잘 터주고 있으면서 일단 또 뉴욕 닉스전에서의 승리, 일단 워싱턴전에서도 대승을 거두면서 상당히 일단 득점력의 상승세를 제대로 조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클리퍼스 직전 경기 때 일단 토론토 원정에서 한 차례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은, 자, 일단 역시 르브론 제임스의 담당 일진 레너드가 있다는 점, 이 부분에서는 개장수의 출전 여부 저는 상당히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서 일단 요 경기는 클리퍼스 사이드 한번 그대로 한번 또 접근 포인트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차전 매치업 십사 점 차였죠. 십사 점 차였던 만큼 일단 오늘도 일정 수준에 일단 역시 갭 차이가 또 벌어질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뭐 일단 이 주 전이었죠. 이 주 전이었는데 그때 당시엔 또 레너드가 또 빠져 있었어. 빠져 있었던 가운데서도 일단 충분히 또 레이커스를 잘 요리를 했고, 지금 레이커스 입장에서는 앤서니 데이비스가 없단 말이야. 그렇다면은 요 경기는 약간 클리퍼스 사이드 조금 좋은 접근이 될 수 있겠지. 다만 요 경기는 일단 언어바는 약간 패스입니다. 언어바는 기준점이 조금 잘 잡힌 내용들로 좀 보여주기 때문에 언어바는 살짝 패스를 하시고 클리퍼스 사이드, 클리퍼스 사이드로 한번 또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포틀랜드와 인디애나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팀들은 이제 back-to-back 일정이에요. back-to-back 일정을 치르고 있고, 인디 같은 경우는 일단 어제 경기 상당히 또 유타 재즈전에서 좀 어렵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마지막까지 쫀득쫀득한 승리를 거뒀을 정도로 일 점 차로 유타 재즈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사 연승으로 반등세를 조금 보여줬고요. 자, 그 가운데 역시 약간 포틀랜드도 최근에 역시 서부 일단 뜨거운 감자다 이렇게 말씀해드렸죠. 최근에 사 연승으로 상당히 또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일단 일정이 조금 타이트합니다. 일단 최근에 역시 약간 이 일 간격으로 또 경기를 조금 치렀던 가운데 있었는데요. 일단 어제 경기 일단 뭐 그 뭐랄까 back-to-back 역시 홈 경기 일정에서의 back-to-back이기 때문에 약간 여파가 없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어제 포틀랜드는 연장 피닉스와의 또 연장 승부까지 가서 승리를 거뒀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주요 자원들의 일단 출전이 상당히 또 컸던 가운데 있단 말이야. 일단 어제 좀 뭐 카마라도 일단 사십오 분 뛰었고 아브디아 어제 마지막에 또 삽질했죠. 일단 쓸데없는 파울을 해가지고 조금 난항을 조금 보여줬었는데 일단 사십삼 분, 에이튼도 사십이 분 전부 다 일단 출전 시간이 너무 길었어. 그러다 보니까 오늘 체력적인 이슈는 인디 쪽이 조금 긍정적입니다. 물론 뜨거운 감자야. 포틀랜드 지금 엄청난 경기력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계속해서 이틀 동안의 경기, 하루 쉬고 경기, 하루 쉬고 경기 요런 패턴에서 지금 어제 약간 연장까지 조금 치렀던 그 후폭풍들은 오늘 존재할 수 있는 그런 경기다. 요렇게 좀 보여집니다. 일단 요 경기는 약간 인디 사이드, 인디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 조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일 차전 매치업 같은 경우는 역시 인디애나 홈이긴 했습니다만은 일단 역시 백이십일 대 백십사, 칠 점 차, 칠 점 차로 승리를 거뒀었는데 올 시즌 포틀랜드가 약간 원정 성적이 더 좋았어. 어, 그랬던 가운데 약간 칠 점 차의 패배였다면은 오늘 경기 약간 홈 경기, 물론 최근에 경기력이 좋긴 하지만은 back-to-back 후유증, 연장 후유증은 포틀랜드 쪽에서 조금 더, 어, 비중이 좀 들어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단 이 경기는 인디 사이드, 핸디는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으로 품어보시길 바라겠고요. 개인적으로 일단 이 경기는 이백삼십삼 점 오 기준점에서는 언더사이드, 언더사이드로 공략 포인트를 노려보시면은 오늘 경기도 일단 좋은 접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전반적인 오전의 흐름들, 약간 기준점의 변화가 되게 심한 경기들이 많습니다. 예, 그렇긴 하지만은 어제 경기 때도 일단 역시 약간 뭐랄까 오클라호마 핸디가 뭐 십 점 오에서 십오 점 오, 나중에 또 십육 점 오까지 조금 늘어났었죠. 그렇지만은 일단 제가 드렸던 이제 뭐 핸디 방향성들은 그대로 조금 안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드리기에는 조금 시간상 조금 역시 조금 무리수가 좀 있습니다. 미리 또 일단 기준점이 픽스가 되는 게 아니라서 계속해서 엔비에이는 기준점이 변한다는 점 아시겠죠? 그 흐름을 잡고 오늘도 한번 또 적중 포인트 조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오늘은 이제 또 어제 승패 올킬을 냈던 만큼 더 좋은 결과로 오늘 또 인사를 드려볼 수 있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일단 좋은 적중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